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저는 1인 창업을 했고 이 채널은 매일매일 업무일지를 남기는 채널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12시 43분이고요. 어제 숫자 검사를 해보면 어제는 릴스를 만들어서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클라이밍에서 적어도 대한민국에서만큼은 수치를 다루는 것에 있어서 당연한 세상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뭐 골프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 골프장에 가면 이 궤도를 분석해주는 장치가 있고, 하물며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유산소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런 애플워치나 아니면 심박계 센서를 통해서 본인들의 심박 수치를 이용한 트레이닝이 좀 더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긴 합니다. 그 중에 최고봉은 사실 자전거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 페달을 구르는 것으로 이 퍼포먼스가 나오다 보니까 자전거라는 종목 특성상 변인 통제가 조금 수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좀 더 과학적인 접근들이 비교적 쉬운 것 같고요. 근데 아직까지 클라이밍에서는 이런 접근이 좀 없긴 합니다. 해외에서는 조금 있는 편이지만 아무래도 이런 방식으로 운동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만든 방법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한데, 가장 큰 문제는 이 무게 변화에 대한 frequency가 낮아서 실질적으로 더 높은 레벨이 되려면 더 디테일해져야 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이 장치에 대한 비용이 비싸지고 pro athlete이 아닌 이상 좀 더 수월하게 트레이닝을 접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그 이상을 원하고 그 이상에 대해서 충분히 소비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면 그 욕구를 해결하는 것은 그렇게까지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릴스를 내고 여러 가지 고민이 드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런 방향으로 발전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클라이밍은 손가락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고 측정할 수 있는 장치가 없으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체계적인 접근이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사실 그냥 시간을 들이면 할 수 있겠지만 일본처럼 생활체육 수준으로 가려면 이런 과정이 생활체육 수준으로 만드는 것에 있어서 조금 더 촉매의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 길이 맞다고 저는 생각하고, 못해도 최소한 2년, 정말 못해도 정말 못해도 최소한 2년은 이 시장에 시간을 넣어야 사람들이 아, 이렇게 운동하는 것이 당연하구나 라고 생각하는 때가 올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들 중에서 가장 위안이 되어주던 말은 자전거 쪽의 이야기였는데, 한 10년 전을 생각해보면 자전거를 타는 거에 있어서 뭐 로드 같은 자전거는 선수들이 타는 자전거였는데 이제는 대중들이 자연스럽게 타는 자전거가 됐고, 처음 파워 미터라는 게 나왔을 때는 이거는 선수 수준의 사람들이 쓰는 물건이다 라고 했지만 지금은 몇십만 원이나 되는 제품들, 또 몇 개, 어떤 것은 몇백만 원 되는 제품들도 있는데 그런 제품들을 들여서 본인의 파워 미터를 확인하고 ATP와 VO2 max를 확인하는 것이 당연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너무너무 매니악하고 선수의 영역은 아니라고 보는 것이 비교적 최근의 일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는 것이 쉽진 않겠지만 언젠가 때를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